자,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 저녁에 시원이와 함께 다이소에 쇼핑 갔습니다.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에 있는 곳인데요. 네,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 지금 일요일 저녁인데도 사람이 아주 가득합니다. 저희가 항상 가는 곳은 장난감 코너, 남아 완구, 여아 완구. 네, 여기서 주로 여기 이 블럭을 삽니다. 오늘 고른 아이템은 뭐죠? 아, 이건가? 네, 이거 오늘 고른 아이템은 푸드트럭 치킨 이거 골랐고요. 네, 참고로 다이소에서 가장 비싼 제품이 한 5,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뭐 여기 아이들 뭐 여기 뭐 미술용품에 뭐 아주 많죠. 색연필 색종이 아주 천지고요. 네, 보드용품, 네, 클레이 이거 재밌는데 이거 네, 클레이 제품 재밌고 이거 또 재밌고 클레이 나라 이거 만드는 거 쉽죠.
어려워, 쉬워? 어려워, 쉬워? 이거 쉬워, 어려워?
Blackboard, 뭐 색종이, 예, 색종이 엄청 많네요. 색종이가 여기 뭐 이거 지금 한 장 몇 장인가요? 이 24장에 1,000원 정도 하네요. 네. 크레파스도 있고 나중에 더 필요하시면 여기서 좀 정기적으로 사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뭐 크레파스도 뭐 네, 이게 5,000원이네요. 5,000원. 5,000원이고 제일 비싼 제품이 5,000원이에요. 네, 아마도 이제 한정민 선교사님이 관심 있을 만한 캠핑. 네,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여기에 또 모든 잡동사니들이 다 있습니다. 사실 있어봐야 쓰지 않지만 왠지 꼭 필요할 것 같은 양념통 세트, 뭐 계란 케이스, 네, 무슨 뭐 접이식 미니 테이블, 네, 골프용품들, 메쉬 파우치, 네, 뭔가 꼭 걸어야 될 것 같은 걸이형 랜턴, 네, 후레쉬, 네, 종류별로 다 모아야 될 것 같죠. 네, 그런 것들, 뭐 고정 클립, 네, 이런 것들, 네. 왠지 이게 있으면 뭔가 걸 것 같은, 사실 걸 필요 없지만, 네, 로프도 있고요.
아빠, 제발 좀, 제발 좀 가자.
뭔가 묶어야 될 것 같은, 이거 망치도 좋네요. 망치, 네, 공도 팩. 네, 저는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차에 또 필요 없는, 쓸데없는 것들 많이 삽니다. 네, 이런 것들은. 충전기, 네, 차마다 다 하나씩 있죠. 차량용 휴지통, 네, 이런 것도 있고, 대량용 또 패드, 네, 사이드 포켓. 왠지 이게 있으면 사이드 포켓 필요할 것 같죠? 네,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laughs> 문콕 방지 도어 가드. 캄보디아에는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것도. 차량용 방충망, 이런 거 괜찮네요. 아, 벌레 차단. 진짜 여기 벌레가 많으니까, 야, 이런 거 진짜, 이런 거는 괜찮겠는데요? 벌레 차단, 네, 실내 통풍. 문 열어놓고 여기 이제 쓰는 거죠. 트렁크 방수 매트, 비 올 때. 네.
아빠, 이거 쓸래?
이런 거 나쁘지 않네요, 이런 건.
나.
아, 괜찮네요. 헤드레스트 후크. 주차 번호판. 네, 여기. 네, 와이퍼도, 네, 종류별로 다 있고. 네.
사계절, 이거 필요하겠네요. 이거 팝업식 차량 천면 햇빛 가리개, 네. 이런 것들. 네. 제가 여기 와서 한 5만원이면, 네, 아주 떡을 칩니다. 네, 여기 또 DIY, 네, 공구 세트들. 네, 여기 네, 필요한 것들 다 있죠. 사실 저희 집에 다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데, 꼭 오면 꼭 하나씩 꼭 사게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는 캠핑 가야지 하고, 네, 지금 한 3년째 못 가고 있다는 거. 네, 장비는 다 있습니다, 집에. 네. 야, 이거 어딘가 뭔가 산에서 여기다가 커피 한 잔 끓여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인데, 좋네요. 아, 이거 캠핑 가고 싶네요. 네. 네, 그럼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녁 드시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